교정이 가능하게 됐고요. 보통은 이제 난시가 대개는 동반돼 있기 때문에 눈을 근시성 난시냐 아니면 원시성 난시냐 이렇게 대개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하거든요. 근데 예전에 이제 근시성 난시를 교정을 했다면 지금은 원시성 난시 또는 원시만 따로 교정이 얼마든지 가능하게 됐습니다. 교정하는 범위가 근시는 마이너스 십 디옵터까지 교정이 가능하고 난시는 오까지 교정이 됐거든요. 근데 원시는 플러스 칠 디옵터까지 교정이 됐는데 플러스 칠 디옵터라고 하는 원시는 정말 만나보기 힘든 원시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 정말 원시가 정말 많아 하는 웬만한 도수는 전부 다 스마일로 다 커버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원시가 있는 분들이 수술을 해야지. 근데 아 그러면 이제 스마일 라식이 있고 예전에 이제 새로 나온 스마일 프로가 있는데 뭘 하, 해야지? 이렇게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원시가 있으면 스마일 프로 밖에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원시는 스마일 프로로 이제 무조건 교정을 한다. 이렇게 어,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